자, 안녕하세요. 7학년 학생 여러분들. 이번 시간에는 8단원, 드디어 이제 7단원 끝났어요. 사실 다 끝난 바는 없어요. 7단원 차별금지법 만드는 것은 수업 시간 조금 더 하겠지만 여러분들 그 내용, 진도 배우는 것은 이제 8단원 들어갔습니다. 자, 8단원에서는 문화에 대해서 배울 거예요. 문화에서 배우는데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아주 양이 많거나 그러진 않아요. 하지만 시험 문제 나올 거는 아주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에게 콕콕 집어서 말씀해 드릴 테니까 잘 듣고 정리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것은 문화의 의미와 특징이고요. 문화란 무엇인지, 문화에는 어떤 특징과 속성이 있을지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화란 뭘까요? 여러분들 한번 문화라는 말이 들어가 있는 단어를 이야기해 볼까요? 청소년 문화라고 얘기하기도 하네요. 그쵸? 문화시민이 그렇게 쓰레기 버리면 되겠어? 그래요. 문화시민이라고 한다면은 질서를 지켜야 되고 공중도덕을 지키고 이제 그런 것들을 문화시민이라고 얘기하잖아요. 한국 문화는 베트남 문화와 어떻게 다를까? 이럴 때 문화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또, 너 이번 주에는 무슨 문화생활했니? 예술 문화활동했니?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이때 문화라는 말을 쓰기도 해요. 자, 가만히 보니까 문화가 이렇게 쓰여져 있는데요. 어이구, 여기는 앞이네요. 그쵸? 자, 비슷한 문화, 비슷한 의미로 사용한 것이 있고 좀 다른 의미로 사용한 게 있는 것 같아요. 어떻게 비슷한 문화가 쓰였죠? 이 두 가지는 전체적으로 사람들이 살아가는 모습을 얘기하는 것 같아요. 청소년들이 하는 말, 옷, 좋아하는 취향들, 뭐 그런 것들 청소년 문화라고 얘기하잖아요. 한국 문화는 한국 사람들이 만들어가는, 살아가는 모습들을 얘기하고요. 문화시민 할 때 문화라고 하는 것은 교육받았다, 문명화되었다, 그런 뜻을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문화생활을 뭐하니 할 땐 예술로서 사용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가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다시 정리를 좀 하면요. 문화생활 좀 지워볼까요? 문화생활, 문화시민은 좀 비슷한 것 같고, 청소년 문화, 한국 문화는 좀 다르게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좁은 뜻의 문화라는 말이 있고 넓은 뜻의 문화라는 말이 있어요. 고등학교 가면 좁은 뜻이란 말은 협의라고 하는 어려운 말을 써요. 협이라는 얘기는 해협할 때 바다가 좁은 것을 해협이라고 하잖아요. 좁은 뜻의 문화예요. 넓은 뜻의 문화라고 하는 것을 유식한 말로 고등학교 가면은 광의 문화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광장, 넓다는 뜻이죠. 자, <clears throat> 좁은 뜻의 문화는 예술활동이나 교양 있는 상태에 문명된 것을 문화라고 얘기합니다. 자, 여기는 지금 무용이죠. 무용이라고 하는 것은 예술활동에 포함이 되겠죠. 자, 너 요번 주말에 무슨 문화활동 했니? 저 무용을 보러 갔어요 할 때는 좁은 뜻으로 사용하는 문화예요. 반면에 넓은 뜻의 문화는 입는 거, 식, 먹는 거, 주, 사는 거, 언어, 종교 등 인간이 만들어낸 공통의 생활 양식. 조금 더 세게 말하면은 생활 양식 총체. 총체란 말은 모든 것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인간이 살아가면서 만들어낸 공통이라는 얘기는 나 혼자의 고유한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같이 하는, 같이 만들어낸 그런 뜻을 갖고 있어요. 생활 양식의 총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춤을 춰요. 어떻게 해요? 이렇게요. 무용하고 있고요. 여기 청소년들이 춤을 추고 있죠. 막 힙합 뭐 이런 것들을 하는 것 같아요. 자, 그랬을 때 무용을 관람하는 것은 예술활동으로서 문화를 즐기는 것이다 라고 말할 때는 좁은 의미의 문화고요. 춤과 노래 등을 선호하는 청소년 문화는 할 때는 청소년의 생활 양식을 보여주는 것으로서 넓은 뜻의 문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별할 수 있겠죠? 자, 문화인 것과 문화가 아닌 것도 구별해야 돼요. 자, 여러분들 앞에서 배웠던 좁은 뜻의 문화와 넓은 뜻의 문화도 시험 문제 한 문제 나올 수 있고요. 문화인 것과 문화가 아닌 것도 시험 문제 한 문제 나올 수 있어요. 자, 문화인 거는 인간이 하는 행동들 중에서 후천적이란 말이 나왔죠? 후천적의 반대말은 뭘까요? 그렇죠. 선천적이겠죠. 선천적이라는 얘기는 뭐죠? 타고난, 태어날 때부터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태어날 때는 그러지 않았는데 나중에 배워서 하게 되는 거를 우리는 문화라고 얘기해요. 본능에 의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배가 고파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 것은 문화가 아니고요. 한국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한국 음식을 만드는 것을 배우고 한국 음식을 먹는 법에 의해서 먹는 것, 이것은 문화가 되는 거죠. 사회 구성원이 일시적으로 한번 해보고 그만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공유되고 같이 하는 것을 우리는 문화라고 얘기해요.
반대적인 것들은 뭐가 있을까? 문화가 아닌 거겠죠. 자, 인간이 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에서 나타나는 현상은 문화라고 얘기하잖아요. 자, 공유하는 것이 아니라 개인이 혼자서 하는 것 문화라고 하지 않아요. 여러분들마다 개인마다 하는 특징 있는 행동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문화라고 하지 않아요. 자, 생물적인 본능에 의해서 하는 행동들, 졸렸을 때 하품하는 거 문화 아니에요. 일시적이고 충동적인 행동들 문화 아니에요. 뭐가 있을까요? 뭐 갑자기 뭐 화가 나가지고 소리를 빽 질렀다던가 이런 거 자체를 우리는 문화라고 얘기하기는 어렵죠. 선생님, 그러면 어떤 나라 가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상황에서 비슷한 행동들을 이렇게 하던데요. 물론 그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오랜 시간 동안 지속이 되면서 유지가 된다고 한다면 그것은 그런 문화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들이겠죠. 그러나 이제 개인적으로 일시적으로 지속적이지 않고 한 번 하고 마는 것들, 그 다음에 만들어진다기보다도 충동적으로 하게 되는 것들, 이런 것도 문화라고 하지 않아요. 체질과 같이 선천적으로 타고난 거 문화라고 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 머리가 검은색이죠. 흑모고요. 외국 사람들은 금발인데 라고 했을 때 한국 사람들은 검은 머리 문화를 가졌다, 서양인들은 금발 머리 문화를 가졌다, 그렇게 얘기할 수 없죠. 근데 한국 사람이 머리를 탈색을 하고 염색을 해가지고선 금발로 만들었어요. 그러면요, 그것은 구성원들이 학습에 의해서 후천적으로 한 특징들이 되기 때문에 염색이라고 하는 문화다라고 얘기할 수 있다. 자, 졸려서 하품하는 거 문화일까요? 아닐까요? 문화 아니겠죠. 그쵸? 자, 아주 옛날에 우리 그 선사시대 때 사람들이 뗀석기, 뭐 간석기 이런 걸 통해 가지고선 석기를 통해서 뭔가를 만들고 사냥을 했어요. 문화일까 아닐까? 아주 옛날 사람들이 아주 발전되지 않고 문명이 되지 않았으니까 문화가 이죠. 그쵸? 문화. 사람들이 후천적으로 만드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래요. 자, 이렇게 알래스카 등등의 북부 유럽 쪽으로 가게 되면 백야, 오랫동안 해가 떠서 사라지지 않는, 그러니까 밤이 없는 그러한 문화가 있죠? 라고 얘기할 수 없다. 이런 자연적인 것은 문화가 아니다. 그쵸? 자, 문화에는 어느 특징과 속성이 있을까요? 5가지가 있는데요. 시험 문제 아주 내기가 좋아요. 내면은 아주 틀리기가 쉬워요. 왜 틀리기가 쉬우냐? 선생님, 이 5가지가 아니에요. 자, 이 문화의 특징은 2가지가 있어요. 속성이 5가지가 있고요.
이왕 얘기 나왔으니까 얘기해 보도록 합시다. 이 다섯 가지는요, 비슷비슷해, 아니, 그러니까 비슷비슷한 게 아니라 달라요. 다른데 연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문화라고 하는 A라고 하는 문화가 있다고 하면 이 A라고 하는 문화는 이 다섯 가지를 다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 다섯 가지에 해당이 다 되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풀 때는 가장 두드러진 특징들을 찾아보셔야 하는 겁니다. 자, 학습성이라고 하는 건요, 앞에서 배웠었어요. 그렇죠? 문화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것이다? 후천적으로 학습에 의한 것이다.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다시, 문화라고 하는 것은 타고난 것이 아니라 학습된 것이다. 공유성이라고 하는 것은 혼자 하면 문화 아니라 그랬죠? 많은 구성원들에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문화라 그랬어요. 자, 변동성이라고 하는 것은요, 이름에서 알 수가 있어요. 변동, 바뀐다는 얘기예요. 고정된 것이 아니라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달라진다. 축적성이라는 것은 쌓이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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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이는 거야. 옛날에는 돌 갖고 있었다가 청동기를 이용하다가 철기를 이용하다가 뭐 여러 가지 합금들을 이용해가지고 지금은 굉장히 좋은 훌륭한 어떤 금속 제품이 나오겠다. 이런 것처럼 언어나 문자를 통해서 다음 세대로 이어지는 과정에서 기존 문화에 새로운 것이 추가돼서 더욱더 풍성해지고 발전될 수 있다. 이것을 우리는 축적성이라고 얘기해요. 총체성은요, 한 문화라고 하는 것은 다른 문화와 아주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가장 어려운 개념은 총체성이에요. 자, 스마트폰이 발명되었다고 하는 것은 단순하게 전화기의 기능이 많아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의 생활 양식이 다 달라졌다는 것을 얘기하죠. 여러분들 쉬는 시간에 뭐 하죠? 핸드폰 꺼내서 게임하죠. 놀이 문화가 달라졌어요. 핸드폰으로 또 뭘 하게 돼요? 음식을 배달해서 먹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죠. 식사 문화가 달라지게 돼요. 이렇게 스마트폰 하나는 다른 여러 가지 문화에 영향을 주거든요. 이유는요, 문화는 총체성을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문화 한번 보도록 합시다. 다시 문화의 속성을 한번 스마트폰에 관련해서 휴대전화를 통해서 한번 다시 찾아볼까요? 할아버지가 문자를 보내는 방법을 배워서 손자에게 문자를 보냈어요. 문자를 보내는 방법을 배웠다. 자, 문화의 무슨 성이 보여질까요? 학습성이 보여지네요. 그쵸? 자, 청소년들은 자음만 이용해서 뭐 기역, 시옷, 기역, 시옷, 이거 뭐죠? 어떤 때 미리 감사, 감사네요. 그쵸? 자, 이렇게 자음만 이용해서도 알 수 있어요. 그게 가능한 이유는 뭐예요? 공유성 갖고 있기 때문이에요. 자, 문화는 예전에는 대부분 휴대전화에서 공중전화를 이용하는 사람은 이제는 찾기가 어려워졌죠? 문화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변해가는 것이죠. 자, 처음에는 처음에는 휴대전화에 음성통화, 문자 전송 기능밖에 없었는데 지금은 사진을 찍을 수도 있고 <clears throat> 음악을 재생할 수도 있고 인터넷 검색을 할 수도 있죠. 문화가 어떻게 되고 있죠? 쌓였죠. 그죠? 휴대전화, 음성통화, 문자 전송에서 여러 가지 것들이 쌓여가지고 굉장히 좋은 하나의 컴퓨터처럼 됐어요. 축적성을 볼 수 있죠. 휴대전화는 음원 판매나 게임 산업 등 경제적인 측면뿐만 아니라 공부하는 방법 등 문화적인 측면에도 여러 가지 영향을 주고 있죠. 다양하게 다양하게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축적성을 볼 수가, 총체성을 잘못 말했죠? 총체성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문화의 특징들 다시 한번 볼게요. 앞으로 넘어와서요. 볼게요. <clears throat> 이 부분이죠. 예. 자, 문화는 어떤 특징과 속성이 있을까? 자, 문화는 보편성이라는 말과 다양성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보편적이라는 얘기는 어디나 그러하다라는 뜻이에요. 어느 사회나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생활 양식이 있습니다. 어느 사회를 가더라도 결혼식과 장례 풍습이 있어요. 자, 그 이유는 뭘까요? 인간들은 가정을 이루고 살아야 되지만 또 죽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인간들은 신체적, 심리적으로 공통적인 특징들이 있기 때문에 관혼상제, 사람이 죽고 또 사람이 결혼하고 태어나고 또 어른이 되고 죽으면 그 다음에 제사 지내고 이런 것들이 인류 보편적으로 좀 나타나는 현상들이죠. 자, 우리는 그것을 문화의 보편성이라 그래요. 하지만 어느 나라나 그런 똑같냐? 그렇지 않아요. 왜? 각 나라마다 속한 환경에서 중요한 것들은 자연환경 굉장히 중요해요. 역사적인 상황이 다르기 때문이죠. 그렇기 때문에 사회마다 고유한 모습을 지니고 있습니다. 사회마다 결혼 방식이나 장례 방식은 모두 다르죠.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리하실 때는요, 문화의 특징 먼저 정리하시고 그 다음에 문화의 속성을 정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